4월 15일 월요일 새벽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시편 24편을 읽겠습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군고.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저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이시뇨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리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이시뇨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우리가 종려주간 종려주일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가랴 9장 9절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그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이라는 본인이 창조한 세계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육신의 그 도시인 예루살렘에도 친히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고 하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도 인생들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머무는 성령의 전으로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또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진정한 참된 이 땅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 말씀처럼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바로 마라나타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오심을 학수고대하며 그럴 때 이 땅은 큰 심판으로 결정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더불어 천년의 왕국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오늘 시편 24편에 고난주간 첫째 날을 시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먼저 육을 가지고 이 땅에 들어오셨고 또 한 번 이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들을 데리러 오실 것이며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백마를 타시고 예루살렘 앞 감람산 동편 감람산 앞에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대동하고 지상재림하셔서 그곳으로 들어가심으로 천년왕국의 지상 성전에 놀라운 그러한 성전이 세워지며 이 땅은 전혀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걸 통치하시고 사랑으로 지배하는 천년의 왕국이 도달하게 될 겁니다. 오늘 시편 24편에는 바로 이와 같이 영광의 왕이 누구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로다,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영광의 왕, 만왕의 왕, 만주의 주는 인간으로 태어나셨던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영광의 왕이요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늘 보좌에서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지상에 재림하면은 지상에 예루살렘 앞 동편 감람산 그쪽으로 주님의 발이 백마에서 내릴 때에 동서로 큰 지진이 나서 엄청난 그 골짜기가 이제 형성됨으로 아마 그곳이 에스겔 40장에서 48장에 나와 있는 천년왕국의 수도가 들어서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영광의 왕이 뉘시뇨, 영광의 왕이 뉘시뇨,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라고 시편 23편은 4편은 미리 노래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왕 되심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영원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아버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Almighty God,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영존하시는 아버지요, 평강의 왕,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각 교회마다 이기는 자들에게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급기야는 22장 7절에 이기는 자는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된다는 엄청난 약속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 되어서 영광의 날에 영광의 주와 같이 영광의 일곱 번째 천년왕국에 들어가 첫째 열매로서 이 땅에 태어나 하늘의 별이 되어 요한계시록 2, 3장의 땅의 촛대교회로서 정금 등대로 정말 정금으로 만든 등대처럼 촛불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만들어진 교회가 영원히 예수님 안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겁니다. 저 여러분들 그곳에 꼭 참여하는 광야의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니엘 12장 모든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모든 사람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비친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썩을 세상 심판받을 세상에서 세상 것으로 자랑하거나 세상의 인간관계와 세상의 사람 모이는 곳에서 사람 냄새, 더러운 냄새 풍기지 마시고 완전히 모든 걸 버리시고 완전히 회개하고 주 예수님을 만날 준비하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밝히 말하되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진정한 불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모든 사건들입니다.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폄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지 아니하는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성경 말씀을 거절하고 자기의 자행자의 자지대로 욕심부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모든 자가 불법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히 죄 씻음 받고 이 마지막 고난주간에 정말로 예수님 앞에 온전히 서서 주 예수님 앞에 인정받고 잘했다 칭찬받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들로 우리 주 예수 앞에 부름받는 최후의 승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 전쟁에 능하신 왕, 오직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2019년 4월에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종려주간 고난주간의 첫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아가신 그 길은 인류를 향한 보라 온 세상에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한 전달한 세례자 침례자 요한처럼 우리는 이 땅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드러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이 땅에 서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이 땅에 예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증인들로 이 땅에 서 있습니다. 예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일평생 광야를 걸어가며 헐벗고 힘들고 외면받고 조롱받고 중상모략받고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심령으로 믿지 않고 입으로 믿는 이 불쌍한 영혼들에게 고통을 받고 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우리와 내주하며 광야의 진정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들로 살게 하시니 예수님 감사합니다. 짓밟힌 장미처럼 이 땅에 오셔서 그토록 처참하게 비참하게 짓밟히시고 버림받으신 나의 주 하나님, 나의 주 하나님, 나의 주 영원하신 생명의 목자장 되신 예수님, 정말로 우리는 회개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간구합니다. 우리들이 이토록 큰 죄인이요 모순덩어리기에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고 급기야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처참하게 짓밟히셔 저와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피로 구속하셔서 이토록 정결한 주 예수님의 몸된 신부와 나라로 삼아주시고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셔서 각 처소에서 각 나라에서 각 삶의 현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흩어져 있는 1천여 명이 넘는 수없이 많은 이 귀한 알곡들 예수님의 증인되기에 부족함 없도록 오늘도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늘 공급해 주시고 끊임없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이 그 심령 안에 우리 모신 진리의 성령님으로부터 넘쳐나와 세상에 살지만 세상 바라보지 않고 오직 예수님 바라보며 예수님 섬기며 영광의 주의 첫째 부활에 함께 동참하는 마지막 최후의 인류 역사의 첫 열매들로 우리 주님 앞에 부름받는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마지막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치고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되어서 말 조심하고 좀 더 더 낮아지고 좀 더 정착하며 좀 더 내 의견과 내 생활에 입술과 마음과 심령과 삶이 정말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진짜 예수쟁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 고난주간을 깊이 우리가 보내며 내년의 고난주간이 다시 없다는 마음과 믿음으로 이 마지막 남은 영적인 싸움에 우리 주 예수님 모시고 전쟁에 능하신 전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다고 말씀.